EBS 수능특강 영어 시험 직전 정리 10강의 3번 지문입니다. In America, we the corporation man. 미국에서 우리는 회사원들 이렇게 그 회사원이란 개념을 만들어냈다, 키워냈다 이런 의미가 와야 되니까 능동으로 have developed가 와야 되죠. In his life, his family, and his future with his corporation. 그의 삶과 그의 가족과 그리고 그의 미래는 그의 회사와 이렇게 왔는데 우리가 여기서 lie with 이렇게 와서 뭐뭐에 달려있다라는 뜻으로 쓰였죠. Lie with 해서 어디에 달려있다. 그래서 뭐 depend on, rely on의 의미로 lie with 왔습니다. 그래서 그의 회사에 달려있다. His training, his social life, the kind of car he drives, the clothes and he and his wife wear, the neighborhood he lives, and the kind and clothes of his house and or by his corporate. 자, 그의 뭐 훈련과 그의 사회생활과 그리고 그가 운전하는 그 차의 종류와 수식하고 있죠. 그리고 그와 그의 아내가 입는 그 옷과 여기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계속 생략되어 있고 뒤에서 수식하는 형태가 되고요. 그리고 그 동네인데 자, 요것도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되어 있는데 여기 이렇게 틀리게 된 이유가 그가 살고 있는 동네죠. 그러니까 그 여기 동네가 live의 목적어가 아닌 거죠. 그냥 live 뒤에 우리가 동네를 쓰진 않죠. 이 어디 어디에 살다 해서 전치사 in을 써줘야지 되는 거죠. 전치사 in이 들어가야 되고 또는 in을 생략하고 여기에 생략하는 게 아니고 in을 관계대명사 앞으로 바꿔서 in which he lives 요렇게는 가능하죠. 요렇게도 가능합니다. 자, 그렇게 아니면 that을 쓰고 여기 끝에 in이 오거나 또는 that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은 생략되고 끝에 in이 요렇게 오거나 요렇게 가능하죠. 근데 그냥 lives로 쓰면 안 되죠. 그가 살고 있는 동네 그리고 그의 집과 그의 가구의 이 종류와 가격 이렇게 되죠. 근데 furniture는 기본적으로 셀 수 없는 명사이죠. 불가산 명사. 그래서 furniture 이렇게 와야 되고요. 자, 여기까지가 주어였어요. 그러면 이제 주어가 굉장히 여러 개 나왔죠. 그러니까 뭐 그의 훈련, 사회적인 생활, 그리고 그가 운전하는 차의 종류, 그와 그의 아내가 입는 옷, 그가 살고 있는 동네, 그리고 그의 집과 가구의 이 종류와 가격이 해서 주어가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동사가 are 와야 되고 모두 dictate 하면 물론 이제 받아 적게 하다라는 뜻으로도 많이 쓰지만 뭐 영향을 미치다, 좌우하다라는 뜻이 되고 dedicate 하면 뭐 헌신하다, 바치다 이런 뜻이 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수동태로 와서 are all dictated by 이렇게 수동태로 와서 좌우하다의 수동태 의미가 되어서 좌우되다 뜻이 되죠. 그래서 모두 좌우된다. 뭐에 의해서? 그의 이 회사의 statue 하면 조각, 조각상이라는 뜻이고 status 하면 지위라는 뜻이죠. 그래서 그 회사의 지위에 의해서 모두 좌우가 된다. 이렇게 왔죠. 자, toward, 자, 굉장히 긴데, <laughs> 아니, 다 빈칸인데, 자, pleasure 하면 기쁨, 뭐 즐거움 뜻이고, pressure 하면 압박이죠. 그래서 여기서 pressures 압박이죠. 뭐에 대한 conformity 하면 순응이고, 어디에 이렇게 따르는 거죠. 따르는 거 순응이고, confirmation 하면 확인이죠. 그래서 순응이 왔죠. 그래서 순응에 대한, 그러니까 순응해야 한다는 그런 압박이 이렇게 되고, 주어가 엄밀하게 말하면 pressures 복수명사로 왔기 때문에 동사 are입니다. 순응에 대한 그의 그 압박은 미묘하다 이렇게 왔었죠. 그래서 subtle 미묘한 이런 뜻이죠. 미묘한. 그러니까 드러나진 않지만 겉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미묘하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that delicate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뭐 delicate 하면 섬세한, 뭐 까다로운 이런 뜻도 있고 이제 미묘한 뜻도 되고요. 그래서 미묘하다. 하지만 resistible 하면 저항할 수 있는, irresistible 하면 저항할 수 없는, 그래서 저항할 수 없다라고 해서 irresistible이 와야 되죠. 그래서 압박이 순응해야 한다라는 그런 압박이 미묘하지만 저항할 수가 없다. His position and his hopes for promotion. 이렇게 계속 오는데 여기 접속사로 와야 됩니다. 접속사로 와야 하는데 이제 if는 뭐뭐 한다면 이고 for가 접속사로 이유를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뭐뭐 해서 뭐뭐 하기 때문에 의미로 for로 왔고요. 여기서는 이제 for가 뭐 because, as, since의 의미로 사용된 거죠.
자, 뭐 하기 때문에 그의 이 지위와 위치와 그리고 그의 희망, 뭐에 대한 바람, 프로모션, 그 승진이죠. 그래서 승진에 대한 그의 위치와 그리고 그의 승진에 대한 바람이, 그래서 주어가 지금 position and hopes 두 개 왔죠. 그래서 are 복수 동사 와야 되고, 그다음에 be keyed to, keyed to 하면은 뭐뭐에 맞춰져 있는 이거, resulting in 하면 뭐뭐를 야기하는, 뭐뭐를 결과로 낳는 이거죠. 그래서 keyed to 이렇게 와야 되고요. 뭐뭐에 맞춰진 이거죠. 그래서 그의 이 지위와 그의 승진에 대한 바람이 맞춰져 있다. 뭐에? performance 수행인데 뭐의 수행이냐면 duties 뭐 책임, 의무 이런 뜻이죠. 뭐 의무 또는 뭐 그 회사에서 해야 할 업무 이런 뜻이고, activities 활동, 그리고 심지어 태도의 수행에. 근데 여기 수식했습니다. 여기 앞에 있는 이제 duties부터 activities and 심지어 attitudes까지 수식했기 때문에 이제 make 복수 동사로 왔죠. Which make the corporation 이제 make를 동사로 봤을 때 이게 목적어, 이게 목적격 보어로 왔기 때문에 successful 형용사로 와야 되죠. 그래서 그 회사를 성공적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이 업무와 활동과 그리고 심지어 태도의 수행에 맞추어져 있기 때문에 뭐가 그의 이 지위와 그의 이 프로모션, 승진에 대한 바람이 이런 것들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순응해야 한다는 그런 압박이 미묘하지만 저항할 수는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계속 할게요. In the areas of management, sales and public relations. 자, 뭐 management 관리, 관리나 판매나 그리고 판매와 그리고 이 홍보죠. Public Relations, PR 이렇게 줄여서도 많이 쓰는 홍보죠, 홍보. 아이고, 이거 글씨가 홍보. 그래서 관리, 판매 그리고 이 홍보의 영역에서 분야에서 the position of the corporation man is 이 회사원의 이런 지위는 secure 하면 뭐 안정된, 보장된, 그리고 insecure 하면 보장되지 않은 이거죠. 그래서 secure 와야 되죠.
보장되어 있다. 안정적이다. 그래서 우리 stable, 뭐 안정적인 할 때 stable 또는 safe 또는 secured 이렇게도 씁니다. 과거분사 형용사가 되어서 secured. 자, 보장되어 있는데 언제부터 언제까지냐면 only from one meeting to the next. 이제 from A to B로 왔고요. 이 주주들의 모임이니까 주주총회가 되는데 이 주주들의 모임이니까 복수명사의 소유격으로 해야 되죠. 그래서 복수명사 stockholders 먼저 하고 소유격에 apostrophe를 붙입니다. 이 한 주주총회에서부터 to the next, 이 다음 주주총회까지만 그렇게 보장되어 있다 이거죠. 즉 세미콜론하고 부가 설명했는데 there may sweep out whole cadres of men and replace with others. 자, 이 성공적인 실패한에서 이제 성공적인, 왜 그런지, 왜 이 회사원의 이런 지위가 한 주주총회에서 다음 주주총회까지만 안정되어 있는지 보장되어 있는지 설명하는데요. 성공적인 revolution 하면 혁명이고 rebellion 하면 반란이죠. 그래서 반란의 뜻에 rebellion이 오고요. 이 성공적인 반란이 반란이니까 즉 뭐 revolt 또는 uprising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반란이란 뜻이고요. 이 성공적인 반란, 그곳에서의 there, 그곳은 이제 그래서 그곳은 그 다음 주주총회를 말하는 거죠. 이거 holders 다음 주주총회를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 주주총회에서의 이 성공적인 반란이 sweep out 하면 쓸어내다 이거죠. 쓸어낼 수 있다. Whole cadres, cadres 하면 간부고요. 간부들. 그 간부들을 어떤 간부, apathetic 하면 뭐 이렇게 관심이 없는, 무관심한, 뭐 무관심한, 심드렁한 이런 뜻이고 earnest 하면 성실한, 열정적인 이런 뜻이죠. 그래서 earnest가 와야 되고요. 이 성실하고 열정적인, 성실한 또는 열정적인 사람들의 이거죠. 그래서 earnest, 성실한 의미의 뭐 sincere, faithful 또는 열성적인 의미 enthusiastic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성실한 또는 열성적인 이 사람들의 이 간부들을 쓸어내고 그리고 대체할 수 있다. 그들을 다른 사람들로 이거죠. 그래서 them이 와야 되죠. 그래서 them은 이제 앞에 나왔던 여기 whole cadres of earnest men이 되죠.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한 문장 빠져 있는 문장 봅니다. His position in the pyramid of management is exactly by the size and salary and bonuses. 자, 그의 지위는 어디에서의 이 피라미드의 이런 뭐 경영 조직 이거죠. 관리 조직, 경영 조직. 이 피라미드의 경영 조직에서의 그의 지위는 정확하게 된다. 이거죠. refine 하면 뭐 개선하다, 뭐 이렇게 polish, 이거 뭐죠? 다듬다 이런 뜻이고요. Define 하면 정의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수동태로 정의된다 이렇게 와야 되죠. Is defined가 정의되다라는 뜻이 되겠죠. 수동태로. 정의된다, 규정되다 뭐 이런 뜻이죠. 정의된다, 규정된다. 뭐에 의해서? 그의 이 급여와 이 보너스의 크기에 의해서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문장이 들어갈 부분 찾아야 되는데 이제 여기도 이 corporate man, 이 회사원이라는 사람이 어떤 건지에 대한 이제 기본적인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회사원에 대한 설명, 이제 미국에서 우리가 이 회사원이라는 개념을 만들어냈다라고부터 시작해서 회사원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을 이어가죠. 모두 규정된다. 여기죠. 3번. 이렇게 되는데 이제 정확하게 아니 좀 구체적으로 뭔가 힌트가 되고 있는 그런 연결사라거나 지시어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회사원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따라가는 이제 의미로 파악해야 되는데 이제 회사원이 이제 처음에 그의 삶이나 뭐 가족이나 미래도 회사에 달려 있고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넘어가서 훈련이나 사회생활이나 뭐 차의 종류, 그다음에 옷, 그다음에 살고 있는 동네, 그다음에 집과 뭐 가구의 종류죠. 심지어 이것들도 이제 그의 회사의 위치에 의해서 좌우된다 하고 그리고 여기서 그의 이 조직에서의 경영 조직, 피라미드의 경영 조직에서의 위치가 그의 salary랑 즉 급여와 보너스의 크기에 의해서 규정이 된다 하고 나서 이제 그런 이유들 때문에 이제 뒤로 넘어가서 조금 다른 내용으로 들어가죠. 이제 순응해야 한다는 그런 압박이 미묘하지만 이 거부할 수 없고 그쵸? 그리고 또 다시 그의 위치가 오직 한 주주총회에서 다른 주주총회까지만 보장이 된다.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래서 여기 the pressures부터 약간 내용이 조금 달라지는 부분이 보이죠. 그래서 여기 3번 앞에까지, 요 문장까지는 그의 삶이 얼마나 많은 영향을 받는지 라는 내용을 중심으로 연결이 되고, 그리고 3번부터부터 3번 요 뒤로 문장부터는 그래서 이제 기업에 이 순응해야 된다라는 그런 압박을 느끼고 그의 이 자리가 위치가 얼마나 불안정한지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3번으로 들어가는 게 맞죠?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게요.